자, 일단 우리 새로운 용어가 또 나오는데, 자, 두 직선과 다른 한 직선이 만날 때, 자, 두 직선과 다른 한 직선이 만날 때 생기는 각 중에서, 자, 얘랑 얘 이렇게 같은 위치에 있는 각. 자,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을 우리 뭐라고 하냐면 동위각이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서 동위 무슨 동자야?
같을 동.
그렇지. 같을 동, 같은 위치의 각이 동위각. 자, 그 다음 얘랑 똑같아. 두 직선이 다른 한 직선과 만날 때, 자, 어떤 두 직선이 다른 한 직선과 만날 때 생기는 각 중에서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 그럼 엇갈린 위치에 있다는 거는, 자, 얘랑 요렇게 엇갈려서 있는 이 각이랑, 그 다음 또 여기 있는 이 각이랑 엇갈린 위치에 이 각이야. 그러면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은 무슨 각이라고 하냐면, 그렇지, 엇각이라고 한다.
엇각.
얘네를 엇각. 자, 그럼 엇각은 바깥쪽에서는 생길 수가 없어. 마주보고 있는 애들끼리만 엇각이 생기는 거야. 이렇게 엇갈린 각, 이렇게 엇갈린 각. 그래서 자, 동위각이라는 건 두 직선이 다른 한 직선과 만날 때 생기는 각 중에서 같은 위치의 각, 동위각. 얘랑 얘랑 동위각이고 또 얘랑 얘랑 동위각이야. 같은 위치니까. 그리고 또 여기에 있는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동위각, 같은 위치. 또 여기랑 여기랑 동위각이 된다. 어, 이해되지? 자, 그리고 자, 동위각과 엇각이 있고, 자, 그 다음 얘랑 얘랑 요번에는 평행하다. 자, L과 M이 평행할 때, 자, 한 직선을 이렇게 그었어. 그러면 자, 여기가 만약에 칠십 도야. 그럼 여기는 몇 도가 될까?
칠십.
그렇지. 여기도 칠십 도가 돼. 그래서 자, L과 M이 평행하면, 자, 두 직선이 평행하면 동위각의 크기가 어떻다? 같다. 그리고 얘랑 얘랑 무슨 각이지?
역, 아, 역, 아, 역각이 아니고
어?
어, 어,
아니지. 얘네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
마주보.
마주보고 있으니까 맞꼭지각이지. 맞꼭지각의 크기는 같으니까 여기에 칠십 도면 여기도 칠십 도. 그럼 이제 얘랑 얘랑 무슨 각이야?
엇각.
엇각이지. 따라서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면 엇각의 크기도 같겠지. 왜? 얘 동위각이 여기인데 얘랑 얘랑 맞꼭지각이니까 같고, 다시 얘랑 얘랑 엇각이야. 그러면 자, 두 직선이 평행하면 동위각이 같고 엇각의 크기도 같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거 문제 풀 때도 자주 나오는데, 자, 두 직선이 평행하고, 자, 한 직선과 만날 때, 자, 여기랑 여기랑 합쳐서 몇 도가 될까?
백팔십.
그치, 백팔십 도야. 자, 왜 그러냐면 여기 우리 있는, 자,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무슨 각이야? 엇각이지? 그럼 얘랑 얘랑 같다 그랬어. 그러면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가 몇 도야?
백팔십. 그럼 결국 이거 더하기 이것도 백팔십 도가 되겠지. 그래서 자, 얘네, 자, 이거를 우리가 뭐 한자어로는 동측 내각이라고 해. 같은 측면에 있는 안쪽의 각이다. 그래서 뭐 이건 굳이 뭐 외울 필요는 없고 이쪽 같은 쪽에 있는 얘랑 얘랑 더하면 백팔십 도가 된다. 근데 단 백팔십 도가 될 때는 얘랑 얘랑 평행할 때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엇각이랑 동위각이 같을 때도 두 직선이 평행할 때만 동위각이나 엇각이 같다. 평행하지 않으면 이렇게 막 다를 수 있어. 자, 그리고 반대로, 자, 우리가 반대로 생각하면, 자, 이렇게 있고 여기가 뭐 육십 도, 여기가 백이십 도. 그러면 이 직선 L과 M은 어떨까? 여기가 몇 도야? 육십 도. 그러면 이 각이랑 이 각이 무슨 각이지?
엇각.
엇각이지? 엇각이 같아. 그러면 L과 M은
똑같.
무슨 관계? 위치관계?
수직? 아니 수상?
평행이지. 우리 아까 두 직선이 평행하면 동위각이 같고 엇각이 같다 그랬잖아. 그럼 반대로 엇각이 같거나 또는 동위각이 같으면 두 직선은 평행하다. 만약에 여기가 백십 도야. 그럼 여기 몇 도야?
칠십.
칠십 도지? 그럼 이 경우는 얘랑 얘랑 평행해야 안 해?
아니.
안 하지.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보고 어 얘네들이 평행한 것 같은데 하면서 평행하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우리가 이 수치를 보고 정확하게 파악을 해줘야 돼. 엇각이 같거나 또는 동위각이 같아야 두 직선은 평행하다. 자, 그리고 자, 우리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 자, 직선이 있고 점이 이렇게 있어. 자, 이 직선 L과 이 점 P는 지금 어떤 위치 관계에 있을까? P는 직선 밖에 있다. 자, 점 P는 직선 밖에 있다. 자, 이런 위치 관계가 있을 수 있고 또는 어떤 관계가 있을 수 있을까?
아니.
그렇지. 점 P가 직선 L 위에 있을 수도 있겠지. 그래서 자, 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어떤 점이 그 직선 위에 있거나 또는 밖에 있거나 두 가지밖에 없겠지. 그래서 얘는 점 P는 직선 위에 있다. 어, 이렇게 나올 수 있고. 자, 그러면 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이거 단 두 가지밖에 없어. 자, 그러면 직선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직선과 직선, 자, 이렇게 됐어. L과 M이. 그럼 얘네 둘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
만남.
만나는데 몇 개의 점에서 만나?
한.
한 점에서 만나지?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난다. 또는 어떤 위치 관계에 있을 수 있을까?
음.
만나지 않으려면 두 직선이.
평,
그렇지. 자, 두 직선이 이렇게 평행하면, 평행하면 아무리 끝까지 가봤자 만나지 않아. 평행선이야. 그래서 자, 이렇게 평행선이면 얘네들은 자, 평행하다. 만나지 않는다. 또는 어떤 위치관계 있을까?
일치하는.
그치. 어떤 직선이 두 직선이 이렇게 겹쳐졌어. 겹쳐지면은 얘네들은 일치한다. 자, 이건 직선 L과 M, 여기 L과 M이 이렇게 일치할 때. 자, 그러면 얘네들이 겹쳐지면 만나는 점이 몇 개가 생겨?
세,
관계.
어떻게, 어떻게 세 개야?
다,
어, 여기 다 만나는 점이 되는 거지? 그럼 일치할 때는 만나는 점이,
무한.
그렇지. 만나는 점이 무수히 많다. 결국은 자, 만나는 점이 무수히 만난, 많다는 거는 만나는 점, 교점이 두 개 이상이라는 소리야. 우리가 어떤 직선이 만날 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한 점에서 만나. 그러면 두 점에서 만날 수 있을까 없을까?
업,
없지. 두 점에서는 얘 만나려면 뭐 이렇게 갔다 이렇게 돌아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직선이 아니지. 그러니까 두 점에서 만날 수 없으니까 우리 문제에서 어떤 두 직선이 두 개 이상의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아, 얘네들은 어떻게 돼야 돼?
무,
어, 겹쳐져야 된다는 뜻이지. 두 점이나 세 점에서만 만날 수는 없어. 그래서 한 점에서만 만나거나 아니면 무수히 많은 점에서 만나는 거. 이거 두 가지밖에 없어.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두 직선이 겹쳐진다는 거를 생각을 해줘야지. 자, 얘는 우리가 평면에서 위치관계야. 자, 여기는 평면에서 직선과 직선의 위치관계. 그러면 자, 우리 공간으로 넘어와 보자. 입체의 공간으로. 입체 공간으로 오면 뭐가 하나 추가가 되냐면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거. 그러니까 어떤 관계가 있을까?
네,
두 직선이 우리가 이런 평면상에서는 만나지 않으려면 이렇게 평행해야 돼. 근데 얘네를 이렇게 공간으로 가져와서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은 거 이렇게 틀어도 만나 안 만나?
만남.
안 만나지. 이거 평행해야 하네?
해.
얘는 이쪽으로 가고 얘는 이쪽으로 가지. 그러면 얘네 방향이 다르니까 평행하지도 않아. 따라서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는 이런 위치 관계를 뭐라고 하냐면 꼬인 위치. 자, 꼬인 위치에 있다. 어, 얘가 공간에서 하나 추가된. 그래서 꼬인 위치라는 거는 자, 우리 입체 공간에서만 성립하는 거지 평면에서는 절대 나올 수가 없어. 왜? 평면에서는 얘가 이렇게 튀어나올 수가 없지. 그러니까 평면에서는 얘네가 아무리 해봤자 꼬인 위치는 안 돼. 꼬인 위치는 얘네가 공간으로 나와서 틀어져야지 꼬인 위치가 된다. 그래서 꼬인 위치라는 거는 만나지도 않고, 자, 만나지 않고 또 뭐 하지도 않다?
평행.
그렇지. 원래 만나지 않으면 평행해야 되는데 얘는 평행하지도 않다. 그게 꼬인 위치가 되겠지. 자, 그럼 여기서 잠깐 문제. 자, 이런 직육면체. 자, E, F, G, H. 자, 이 직육면체에서 여기 A, B랑, 자, 여기 선분 직선 에이비랑 평행한 모서리는 몇 개가 있을까?
세 개.
평행한 모서리는 그렇지. 이렇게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있겠지? 자, 그 다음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는 몇 개가 있을까?
네 개. 한 개?
꼬인 위치에 있는 거는 자, 이거 하나, 여기 둘, 그 다음 여기 셋, 여기 넷. 그래서 네 개가 꼬인 위치에 있지. 자, 우리가 꼬인 위치라는 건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는다 그랬지. 그럼 아까 평행한 게 하나, 둘, 세 개 있고 그 다음 얘랑 에이비랑 만나는 모서리는 자, B에서 만나는 모서리 이거, 또 이거, A에서 만나는 모서리 이거랑 이거. 그러면 결국은 파란색 평행한 모서리랑 이거 만나는 모서리를 제외한 나머지 모서리들은 꼬인 위치에 있는 거지. 그래서 에이비가 이렇게 있으면 씨에이치는 이렇게 있고 디에이치도 이쪽에 있고 에프지 이렇게 있고 이에이치 이렇게 있으니까 꼬인 위치가 되겠지. 그래서 꼬인 위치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다. 자, 그리고 음, 자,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 자, 어떤 평면이 이렇게 있고 직선이 자, 이 평면이랑 만나지 않으면 무슨 위치 관계야? 얘는 평행. 자, 평면 같은 경우는 꼬인 위치가 나올 수가 없어. 꼬인 위치는 방향이 있어야 되는데 평면은 방향이 없거든. 평면 이렇게 해봤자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사방으로 이쪽으로 끝없이, 끝이 없이 펼쳐나간다고 생각하면 돼. 방향이 없으니까 꼬인 위치는 나올 수가 없다. 그럼 직선과 평면은 평행하거나 또는 자, 어떤 평면 위에 직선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겠지? 또는 어떤 직선이 평면을 이렇게 뚫고 지나갈 수도 있어. 그러면 자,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는 평행하다 아니면 직선이 평면 위에 있다. 아니면 직선과 평면이 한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세 가지 위치 관계가 나올 수 있겠지. 어, 직선과 평면은. 자, 그러면 평면과 평면의 위치 관계는 뭐가 있을까?
자, 이 평면과 이 평면의 위치관계,
평행,
어, 평행 또는 이렇게 되면,
수직.
아, 뭐 수직은 아니고 이렇게 비스듬히 만날 수도 있겠지? 이렇게 되면 어떤 위치관계야? 우리가 아까 직선은 평면과 한 점에서 만나지만 평면과 평면은
꼬인다.
응?
음,
한 직선에서 만나게 되겠지. 얘네들이 만나면 이렇게 직선이 생기죠. 그리고 이렇게 겹쳐질 수도 있고 일치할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너네가 이런 펜을 많이 쓰게 될 텐데, 자, 뭐 얘랑 얘랑 평행하고, 자, 얘네 둘이 평행하고 그 다음에 또 얘랑 얘랑 평행해. 그러면 처음에 있던 얘랑 얘랑 평행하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지? 자, 그러면 얘랑 얘랑 이렇게 수직이야. 자, 이렇게 수직이고 또 얘랑 얘랑 수직이야. 그러면 얘랑 얘는 평행하다. 맞아, 틀려?
틀려요.
맞아요.
이건 틀려. 왜 틀려? 얘랑 얘랑 이렇게 수직이고 얘랑 얘랑 이렇게 수직으로 만날 수도 있지. 그러면 이거랑 이거는 이렇게 꼬인 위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얘랑 얘랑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고 얘랑 얘랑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는데 또 얘랑 얘랑 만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뭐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펜을 가지고 직접 막 해봐야 돼. 평면의 위치 관계도 그렇고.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여기에 있는, 자, 이 평면 위에 선생님이 아무 선이나 직선이나 하나 그어볼게. 자, 이렇게 그었다. 자, 그러면 이 직선과 그 다음 이 평면의 수직인 선을 하나 여기다가 딱 그었을 때 선생님이 지금 여기 마커 이거랑 여기 있는 직선이랑 수직이 돼, 안 돼?
돼요.
되지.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이런 직선을 그어봤어. 그러면 얘를 또 이렇게 수직으로 세워주면은 지금 두 번째 그은 직선이랑 이 마커랑 수직이 돼, 안 돼? 되지? 그래서 이 평면 위에 어떤 직선을 긋더라도, 자, 이 평면과 수직인 선을 그어주면은 결국은 얘랑 이 평면 위에 있는 어떤 선과도 다 수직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직선과 평면이 수직이면 그 평면 위에 있는 어떤 직선도 다 얘랑 수직이다. 자, 그리고 자, 요거 조금 어려운 건데 동위각과 엇각 찾는 거. 자, 아까처럼 자, 이렇게 평행이 됐을 때는 동위각, 엇각 찾기 쉬워. 얘랑 동위각 여기고, 그 다음 얘랑 동위각이 여기고, 얘랑 동위각이 여기고, 얘랑 동위각이 여기요. 어, 이렇게 같은 위치에 있는 거 찾아주면 돼. 자, 근데 자, 이렇게 있어. A, B, C, D, E, F, G, H, I, J, K, L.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이 A의 동위각은 여기에 어떤 게 될까?
이?
F?
오, 어, A의 동위각은 이. 왜 그런지 이해가 되려나?
아니요, 그냥 맞췄어요.
어? 자, A의 동위각을 찾는데 이 상태로는 지금 보기 힘들지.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직선을 아까 이것처럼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좀 세운다고 생각해봐. 얘가 이렇게 세워지면 A가 어디로 가냐면 이쪽으로 가겠지? 그러면 여기 이 위치에 있는 게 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삐뚤어져 있는데 얘를 얘랑 평행하도록 이렇게 바꾼다고 생각해. 얘는 그대로 두고. 그럼 얘가 이렇게 되면 A 각이 점점 커지면서 이쪽으로 와. 그러면 여기 있는 각이랑 동위각은 여기 이가 되겠지. 그러면 자, 이쪽에서 또 A의 동위각은 뭐가 될까?
저거, 저거 뭐,
음.
I인가? K인가?
저 G,
자, 이게 I,
I다.
I 아니,
J, 어?
I.
I,
그렇지. I가 되겠지. 자, 이거 어느 정도 감을 잡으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 쉽게 할 수 있어. 자, 마찬가지 이쪽에서 동위각을 찾는 거니까 얘랑 관련이 없는 선은 지금 뭐냐면 이 선이지? 어, 그러면 이 선을 얘랑 평행하도록 이렇게 돌려줘. 자, 이렇게 돌려주면은 A가 어느 쪽으로 가냐면 이쪽으로 와. 그러면 여기 있는 각이니까 I가 되겠지. 그래서 각 A의 동위각은 이하고 I가 되겠다. 이렇게. 자, 하나 더 해볼게. H의 동위각. 자, 요거 각 H의 동위각은, 자, 먼저 여기서 한번 찾아보자. 이쪽에서. H의 동위각 찾으려면, 어, 자, 여기 지금 이 각을 만들고 있는 거는 이 직선이랑 이 직선이야. 그럼 얘네 둘과 상관없는 얘를 세워줘. 그럼 얘를 이렇게 평행하도록 세워주면은 어느 각이 돼? 여기, 여기 있는 이 D가 점점 작아지면서 이쪽으로 오겠지? 그래서 H의 동위각은 D가 되고, 그 다음 이쪽에서는 H의 동위각.
L.
어, 여기는 조금 보기 쉽네. 어, L이라고?
아니, 맞춤.
K, C,
여기 H의 동위각 찾으려면 이거 이거 두 개랑 상관없는 이 직선을 얘랑 평행하게 바꿔줘. 자, 얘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해보자. 그러면 어떤 각이 되겠어?
K,
아니지. 어, 요거 I가 되겠지.
네, I.
어? H의 동위각. 얘랑 이 직선을, 자, 요 직선이랑 평행하도록 만들어주면은 여기 각 J는 이쪽에서 점점 커지고 I는 이쪽으로 가면서 점점 작아지면서, 그럼 이쪽으로 하면서 점점 작아지면서 여기 이런 식으로 그어주면 I가 이쪽으로 오게 되잖아. 원래 이만큼 있던 I가 얘가 이 선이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면은 이쪽으로 이동하면 여기 점점 작아지면서 이 부분 오지? 그럼 H의 동위각 I가 되겠지. 자, 하나 더 해볼게. C의 엇각.
C의 역가
자, 여기 각 C의 엇각. 자, 우리 엇각은 반드시 안쪽에만 생긴다 그래서 마주보는 것끼리. 자, 그러면 여기, 자, 여기 있는 얘네랑 얘네랑 지금 서로 마주보고 있어. 그러면 C의 엇각은 어디가 되겠어? E겠어? H겠어?
E,
E가 되겠지? 엇갈린 위치니까. 자, 그 다음 여기랑 또 이쪽이랑 마주보고 있지? 그러면 아까 이거는 지우고 여기 I고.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마주보는데 C의 엇각은 J야 I야?
I.
어, I가 되겠지. 그래서 자, 엇각은 안쪽에 있는 각만 여기 A의 엇각은 없어. A는 지금 바깥쪽에 있으니까 얘랑 마주보는 게 이쪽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 바깥에 있는 애는 엇각이 없다. 마찬가지 여기도 F의 엇각은 존재하지 않는다. 여기도 L의 엇각은 존재하지 않아. K의 엇각은 H가 되고 G의 엇각은 J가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조금 도형을 옮겨가면서 우리가 생각을 해줄 수 있어. 자, 그리고 자, 한 가지 유형을 더 얘기를 해주면, 자, 서연이 또 눈이 시큼시큼한데? 어제 몇 시에 잤지?
저요?
응.
어, 세 시쯤.
그때까지 뭐 했어?
아니요.
핸드폰 했어?
핸드폰으로 숙제를.
음. 자, 예를 들어서, 응?
뭐라고? 무슨 학원 숙제.
이거 좋은
자, 우리가 각이 이런 식으로 주어지고 얘랑 얘랑 서로 평행하다고 나왔어. 자, 그럼 이렇게 꺾인 부분이 있을 때는 우리 어떻게 그어주면 되냐면 꺾인 부분에다가 평행선을 그어줘. 자, 여기 꺾인 부분에 이렇게 평행선 그어주면 여기는 몇 도가 되지?
사십 도.
사십 도가 되겠지. 왜? 얘랑 얘랑 무슨 각이니까?
동위각.
동위각이니까. 또 여기 꺾인 부분에다가 또 평행선 하나 이렇게 그어줘. 그러면 여기가 백삼십 도야. 그럼 여기 몇 도가 될까?
오십 도.
그렇지. 아까 여기 같은 쪽에 있는 거 더하면 백팔십 도니까 오십 도. 그러면 여기 오십 도, 여기 사십 도고. 그리고 우리가 뭐 얘랑 얘랑 무슨 각이지?
엇각.
엇각이지? 그래서 요 각이랑 요 각이랑 같고. 그래서 자, 일단은 그냥 이렇게 구하는 방법을 알려준 거야. 꺾인 부분이 있으면 평행선 그어서 이렇게 동위각이나 엇각 이용해가지고 각을 채워주면 돼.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음. 자, 이거랑 이거랑 L과 M이 평행하고, 자, 그 다음 여기가 그림이 너무 복잡해졌네. 자, 여기가 A, 그 다음 여기가 B, 여기가 C, 여기가 D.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구해라. 얼마일까?
네? 얼마냐고요? 다 합쳐.
음. 자, 여기, 아, 요거 하지 말고, 일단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그 다음 여기가 D, 여기가 E라고 하면, 자, 여기 꺾인 부분에다가 다 평행선을 그어줘야 돼. 그럼 여기 지금 하나 꺾인 부분 있으니까 이렇게 평행선 그어주면, 자, 여기 있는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무슨 각이지?
엇각.
아니지.
아니, 동의각.
동위각이지. 동위각이니까 여기가 A야. 그러면 여기 전체는 A 더하기 B가 되는 거고, 또 여기에 평행선 그어주면 얘랑 얘랑 무슨 각이야?
동의각.
동위각. 그러면 여기가 A 더하기 B가 되고, 또 그 다음 이거 전체가 A 더하기 B 더하기 C야. 그러면 여기에 또 이렇게 평행선 그어주면은, 아이고, 자, 평행선 그어주면 얘랑 얘랑 또 동위각이지? 그럼 여기가 A 더하기 B 더하기 C고, 그러면 여기 전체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고, 여기가 이인데 얘랑 얘랑 엇각이니까 여기가 이가 되고, 따라서 A, B, C, D, E 다 더해주면 여기 백팔십 도가 되겠다. 어, 이런 거 비슷한 문제 선생님이 알려줄 테니까 한번 풀어봐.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종이를 접으면 무슨 각이 같지? 자, 여기 있던 종이를 지금 이렇게 접었어. 그러면 얘를 이렇게 접었으면 여기 있던 게 이렇게 접혀서 올라갔으니까 요 각이랑 요 각이 항상 같아. 그래서 종이 접기 문제에서는 여기 접은 각이랑 접힌 각이랑 항상 똑같다. 그리고 얘랑 얘랑 동, 엇각이니까 똑같고, 그러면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병.
그렇지. 얘네들이 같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어, 종이 접기 문제는 종이 접어주면 접은 각, 접힌 각이 항상 똑같아. 그리고 얘랑 얘랑 엇각으로 같고.